오늘은 오십일 쪽 볼 거거든?
네.
오십일 쪽에 보면 뭐라고 나오냐면 확률의 덧셈 정리라고 나온 거 맞아? 맞아?
맞아요.
그치? 일단은 이거를 잠깐 볼게. 확률에서 그 내용은 얼마 안 돼.
네. 네.
내용은 얼마 안 되는데 내가 얘들이 못하는 이유는 솔직히 해서 딱 국어적인 표현이라고 생각하거든?
네.
확률의 덧셈 정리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그냥 덮어, 더하라는 얘기야. 그치?
네.
그러니까 피에이라는 I하고 B라는 사건, 두 A, B라는 두 사건에, 그치?
네.
확률을 그냥 뭐 하라는 얘기야? 각각 더하라는 얘기야.
네.
그리고 당연히 더하는 과정 안에서, 그치?
네. 교집합 빼줘야 돼요.
공통인 거 있으면 뭐 하라는 얘기야? 서로 빼란 얘기야.
네.
근데 잘 봐야 돼. 덧셈 정리를 할 때 너네가 문제를 읽고 내가 얘를 덧셈 정리를 쓸 건지 덧셈 정리 뭐 다른 걸 쓸 건지 판별을 해야 돼.
네.
그런데 그 덧셈 정리라는 판별의 가장 쉬운 거는 뭐냐면 동시에 일어난다 안 일어난다
아,
이런 것들 판별하면 돼.
네.
연속으로 일어난다 안 일어난다? 덧셈 정리했던 거랑 똑같다고 생각하면 돼. 근데 쌤 동시에 일어나지 않은데요. 얘는 왜 빼요? 같은 경우가 그러니까 있다는 얘기 없다는 얘기야?
일단
있다는 얘기야. 있다는 얘기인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 이 아이를 따지는 거는 뭐냐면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다는 게 뭐냐면 피에이 합집합 B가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다는 얘기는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다는 얘기는 저 교집합이 있다는 얘기 없다는 얘기야?
일단 아, 없다.
없다는 얘기고 이렇게 빼란 이거는 없고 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야.
네. 네.
원래 덧셈 정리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.
네.
근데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가 이제 생겨버리니까, 그치?
네.
그 뭐 하라는 얘기야? 빼란 얘기인 거고, 그치?
네.
무슨 말인지 이해 가냐 안 가니?
가요.
그러면 이런 경우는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배반 사건이라고 그래. 뭐라 한다고?
배반 사건이요.
왜 동시에 일어나는 게 있어 없어?
없어요.
없기 때문에. 무슨 말인지 이해 가냐 안 가니?
가요.
그래서 이만큼만 해놓고서 그냥 바로 넘어갈 거야. 아, 저렇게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면 돼.
네.
첫 번째 오십이 쪽에 있는 필수예제 일 번, 필수예제 육 번을 볼 건데 필수예제 육 번은 덧셈정리의 숫자, 식적인 부분이야.
네.
식으로 문제 풀라는 얘기거든.
네.
피에이가 얼마야?
십분의 삼이요.
십분의 삼이야. 그 다음에 피비가 있는데 얼마? 이분의 일이라고 그랬지?
네.
나 십분의 오라고 그냥 이렇게 써놓을 거야. 문제 처음에 쓸 때부터. 왜?
네.
어차피 더하기 빼기 할 때 다 통분해야 될 거 아니야.
네.
그 다음에 P A의 여집합, 교집합, B의 여집합이지. 그치?
네.
얘가 얼마란 얘기야?
십분의 삼.
십분의 삼이란 얘기인 거 맞아 안 맞아?
맞아요.
그러면 우리는 요거부터 봐야 될 거야. 문제에서 교집합 구하랬지.
네.
그럼 이 아이를 봤더니 아 P A 합집합 B의 여집합이라고 표현하는 거 맞아 안 맞아?
맞아요.
근데 원래는 여집합이라는 애를 해주고 와야 돼. 그러니까는 여사건이라는 애를 해야 되거든?
네.
근데 우리 그걸 안 하고 갈 거야. 일단 그건 좀 이따 할 거야. 십분의 삼 되는 거 맞아 안 맞아?
맞아요.
그럼 얘가 십분의 삼이라는 얘기는 요 사이에 있는 P A 합집합 B가 얼마라는 얘기일까?
십분의 칠이요.
십분의 칠이라는 얘기야. 그치?
네.
그러면 잘 봐. 얘가 십분의 칠인데 얘는 얼마 나와? 피에이 플러스 피비에 뭐하라고? 빼기 피에이 교집합 B하라는 거 맞아 안 맞아?
마이너스. 맞아요.
그럼 당연히 얘는 두 개 더하니까 십분의 얼마 돼?
팔.
팔 빼기 피에이 교집합 B 되는 거 맞아 안 맞아?
네. 맞아요.
내가 구하고자 하는 이 교집합이 얼마야 돼?
십분의 일이요.
십분의 일. 그럼 교집합 구했어 안 구했어?
구했어요.
구했지.
네.
그럼 봐봐. 지금 이 문제를 할 때 어? 요렇게 봤다시피 우리가 여사건이라고 그래. 뭐라고 한다고?
여사건.
여사건의 확률이라고 하는데 얘는 별다른 게 있어 없어? 없어. P A의 여집합을 구하라는 얘기인데 얘는 우리의 확률의 합은 항상 얼마가 돼야 돼?
일이요.
일. 그러니까 얼마 돼?
일 마이너스 십분의 삼.
일 빼기 P A를 하라는 얘기가 맞아 안 맞아?
맞아요.
이해 가냐 안 가니?
가요.
그래서 이렇게 썼던 거고. 그러니까 별 차이는 없는데 아니, 차이가 아니라 쉬운데 어려운 게 없어.
네.
근데 아이들이 못하는 이유 중에 결정적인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뭐? 한글을 읽고 못하니까.
해석하는 거죠. 네.
발 칠 번을 보면 문제 필수에서 칠 번을 봤더니 일부터 이십까지 자연수가 하나씩 적혀있는데 이십 장에 카드가 다 있는 거 맞아 안 맞아?
맞아요.
임, 임의로 한 장의 카드를 꺼낼 때 카드에 적혀있는 숫자가 삼의 배수 또는 사의 배수라고 했지.
네.
그러면 삼의 배수를 내가 A라고 할 거야.
네.
그럼 피에이는 전체 숫자는 이십 장이고, 그치?
네.
삼의 배수는 육, 팔에 육, 삼, 육, 삼, 십팔.
십팔. 아, 육십팔.
그러니까 여섯 개 되는 거 맞아 안 맞아?
맞아요.
그 다음에 사의 배수를 뭐라고 할 거야?
B.
B라고 하면 피비는 이십분의 사의 배수 오, 사, 이십.
오요.
이십. 그러니까 다섯 개 있는 거 맞아 안 맞아?
네. 맞아요.
그리고 어? 피에이 교집합 B는 어떻게 될까? 삼하고 사의 최소 공배수는 십이가 되겠지.
네.
그럼 이십 이하의 십이의 배수는 몇 개밖에 없어?
한 개요.
한 개. 그러니까 얼마 나와? 이십분의 일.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뭐냐면 또는이지, 그치?
네.
또는 뭐야? 합집합이라는 얘기야. 또는 뭐라고?
합집합이요.
합집합. 그러니까 뭘 구하라는 얘기야? P, A 합집합 B를 구하라 했으니까 얼마 나와? 이십분의 육 플러스 이십분의 오 빼기 이십분의 일.
이십분의 이십분의 오 마이너스 이십분의 일.
십일이고 일 빼니까 얼마 나와?
이분의 일이요.
이십분의 십이니까 이분의 일 이렇게 구할 수 있어 없어?
있어요.
있겠지.
거기에 거기에 하나 몇 번을 볼 거냐면 저기 볼 거야. 칠 다시 일 번은 어느 문화센터의 전체 수강자 중에서 요리 강좌를 좋아하는 사람이 삼분의 이지, 그치?
네.
그럼 그걸 피에이라고 할 거고, 미술 강좌를 듣는 사람은 얼마야?
전체
피비니까 피비가 이분의 일 되겠지.
네.
그 다음에 요리와 미술 강좌 모두, 그치?
네.
교집합이 사분의 일 되는 거 맞아, 안 맞아?
맞아요.
그런데 문제 끝에 봤더니 요리 강좌 또는 미술 강좌를 구하랬으니까 둘이 더해서 이걸 빼주면 되는 거 맞아, 안 맞아?
맞아요.
거기는 특별하게 의미가 없어서 일단은 그런 식으로만 정리해주고 올 거야.
네.
팔 번을 봤더니 문제에서 뭐라냐면 흰 공 몇 개?
네 개요.
흰 공 네 개, 검은 공 몇 개?
다섯 개요.
다섯 개 되는 거 맞아, 안 맞아?
맞아요.
근데 들어있는 상자에서 임의로 두 개의 공을 꺼낼 때 몇 개를 꺼낸다고?
네. 두 개요.
두 개. 그러면 그게 전체야.
네.
오케이? 근데 모두 같은 색의 공이 나올 확률이지. 그럼 생각해본데 전체라고 하는 것은 얼마가 돼?
네. C요.
아홉 개 중에서 두 개 뽑는 거 맞아, 안 맞아?
맞아요.
근데 같은 공이 나온다 했으니까 첫 번째 뭐 화이트가 두 개.
네.
그러면 사 씨 이. 그치?
네.
블랙이 두 개니까 오 씨 이 되는 거 맞아, 안 맞아?
맞아요.
그럼 내가 구하고자 하는 확률은, 그치?
네.
두 개, 두 개인데 같은 색이 나오는 게 따로 같이 일어날 수가 있어, 없어?
없어요.
없지.
네.
그러니까 배반 사건인 거 맞아, 안 맞아?
맞아요.
그러니까 얼마 나와? 구 씨 이에 사 씨 이 더하기 오 씨 이.
사 씨 더하기
그럼 구 씨 이는 얼마야?
삼십육이요.
삼십육.
네.
얘는 육. 얼마 나와? 십.
십이요.
십.
육. 아, 이. 네? 맞, 아, 십육이요, 십육.
십육 되는 거 맞아, 안 맞아?
맞아요.
쩌다 하나씩씩 나와. 얼마 돼?
저번 주 잘했는데.
구분의 구분의 사 되겠지.
사요.
이런 식으로 구해주면 된다, 안 된다?
네. 돼요.
된다. 그 다음에 구 번을 잠깐 볼 거야. 필수예제 구 번을 봤더니 이런 말이 하나 있어. 문제에서 뭐라냐면 뭐? 흰 양말 몇 개? 네 켤레. 어, 구 번 여기다 쓸게.
네.
구 번을 봤더니 흰 양말 몇 개?
네 개요.
네 개. 화이트가 네 개고, 그치?
네.
빨간 양말 레드가 몇 개야?
세 개요.
세 개 되는 거 맞아, 안 맞아?
맞아요.
들어있는 상자에서 임의로 세 개의 양말, 세 켤레의 양말을 뭐 한다고? 동시에 꺼낼 때, 그치?
네.
동시에 꺼낼 때라니까는, 아, 전체는 일곱 개 중에서, 그치?
네.
칠 씨 몇 개를? 삼. 맞아, 안 맞아?
맞아요.
근데 적어도 하나는 빨간 양말. 밑줄 한 번만 꺼줄래?
적어도.
우리가 적어도라는 표현이 나오면 무조건 뭐 해야 돼? 여사건이야. 그래서 일에서 뺄 거야.
네.
반대의 거를. 적어도 한 켤레가 양말이 뭐라서 빨간색이랬지.
네.
그러면 아, 일에서 뺄 거야. 전체 칠 씨 삼이고, 그치?
네.
뭐? 하얀 것만 세 개.
네.
그러니까 얼마 나와? 사 씨 삼.
일 빼기, 그치?
네.
칠십삼은 계산하면 얼마 나와?
삼십오요.
삼십오분의 사가 된다, 안 된다?
삼십일. 네.
그러니까 얼마 돼?
삼십오 분의 삼십일.
삼십오분의 삼십일. 너희한테 문제 풀 때 웬만하면 식을 이렇게 쓰라 그래. 왜냐고? 문제 풀 때 식 안 쓰면 틀릴 확률이 높다, 높다?
네. 높아요.
높다. 무슨 말인지 이해가냐, 안 가니?
가요.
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확률의 덧셈정리 기본적인 거야.
네.
어려운 건 없어. 수식만 기억하고 문제에서 확률 이거 찾아주기만 하면 되는 거 맞아, 안 맞아?
맞아요.
이해 가냐, 안 가니?
가요.
음.